육 연승까지 차지할 수 있을지 마재윤 선수. 그리고 이 마재윤 선수에게 뭐 일 년 전입니다만 상대 전적으로 앞서가고 있는 눈을 지그시 감고 있는, 그리고 마재윤 선수가 자신을 지명할 것이라는 것을 예측하고 있었던 진영수 선수의 경기가 바로 오늘의 첫 경기이자 이번 GomTV 엠에스엘의 개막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네, 마재윤 선수, 지난 시즌 우승자 마재윤 선수가 여러분께 인사를 십육 강 첫 경기에서 드립니다. 열한 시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일곱 시에 가보니 진영수 선수가 놓여있네요. 드디어 엠비씨 게임 스타리그에 발을 들여놓고 스타리그로서 뛰고 있는 진영수 선수를 보고 계십니다. 일곱 시 마재윤 선수의 테란전 경기력 뭐 검증이 요즘 계속되고 있죠.
예, 연전 연승하고 있죠.
네.
예, 대테란전 맵을 막론하고 어, 진짜 예, 테란을 압도하는 모습을 여러 번 보여주면서 야, 이 저그대 저그전 말고 답이 없는 건가. 예, 마재윤을 어, 잡기 위한 방법은 예, 뭐 그런 얘기들도 많았는데 진영수 선수가 해법을 제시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또 매니아들의 분석도 종종 보였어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경기가 주목도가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렇습니다. 진영 선수는 저그를 부자스럽게 놔두지를 않아요.
예.
부자스럽게 운영을 하려고 했다가는 예, 앞마당 쪽에 뭐 sunken colony가 기본적으로 지어져 있는 한 세네 개 정도의 sunken colony를 뚫어버리는 이런 식의 화력을 초반부터 보유하기 때문에 예, 진영 선수도 사실 마재윤 선수에게 조지명식에서 도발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부자스럽게 잘하니까, 근데 부자스럽게 잘하는 건 좋은데 부자스럽게 했다가는 나한테 안 통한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마재윤 선수가 거기다 대고 예, 내가 바보가 아닌 이상, 예, 그대로 얘기를 하자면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똑같이 할 리가 있겠느냐라고 응수를 했거든요.
일단 hatchery를 하나 추가하네요.
진영수 선수 no barrack 더블 command인 것 같죠, 일단.
예.
예.
아직까지 아무 건물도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 열심히.
그러니까 마재윤 선수가 가끔 테란 상대로 구드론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근데 이 롱기누스에서는 그런 플레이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오?
Barracks입니다. Command center가 아닌 barracks를 좀 뒤늦게 짓네요.
아니, 야, 이거는 무슨 의미,
아니, 아주 의아하다는, 아, 아, 예, 이제 옮겨가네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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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command center.
미네랄을, 예, 미네랄을 좀 더 모아서, 그러니까 미네랄 사백이 딱 됐을 때 앞마당에 command center를 짓는 그런 플레이가 아니라, 예, 미네랄 조금 더 모아서 barracks를 짓고, 예, command center를 가져가는 조금 더 안정지향형 플레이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은.
예. 그렇죠.
예.
조금 더 안정성을 가미한, 그냥 no barrack, 아, 더블일 경우에는, 아, 뭐 상대방이 no barrack 그냥 일반적인 더블에 대한 분명히, 아, 경기 운영 능력 이런 것까지 다 갖췄을 테거든요.
쓰리 hatchery.
예. 그래서 뭔가 이제 안정성을 가미하면서 약간은 변칙적인 그런, 아, 어, 경기 운영을 지금 준비했네요.
음, 예, 그리고 마재윤 선수는 그 지금 overlord, 첫 overlord 정찰을 통해서 상대방의 앞마당 지역에 command center 지어지고 있는 걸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봤죠?
그러니까 larva 안 모았어요.
예.
바로, 예, 드론 찍는, 예, 드론 무지하게 찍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롱기누스 투가 되면서, 예, 배지가 보이죠?
예.
MSL 삼 회 우승자에게만, 어, 수여가 되는 그런 배지입니다.
삼 회!
바로 이런 것에 대한 자긍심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마재윤 선수가. 예. 그리고 마재윤 선수에게 이 맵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예. 자, 여전히 포, 저렇게 해맑은 모습에서도 포스가 느껴져요.
음. 네.
네, 이제는 포스를 스스로 내뿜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는, 어, 게임으로, 어, 그런 것을 그 자신의 포스를 그대로 증명을 해보였는데, 이제는 그냥 가만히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예, 확실히, 예, 본좌라는 이름이 그냥 호칭이 절로 나올 만큼, 예, 마재윤 선수가 이제는 자신의 어떤 그 모습에 대해서 스스로도, 어, 좀 만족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였어요.
공포의 대상 일 호죠, 지금 현재. 자.
음, 예, 저 에스씨브이는 조절을 좀 해줘야 됩니다. 저렇게 그 미네랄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는 그런 스타팅 포인트에서는 가끔 보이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일단 마재윤 선수는, 어, 마재윤 선수가 사실 어떤 그 정형화된 패턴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아니거든요.
네.
예, 쓰리 hatchery, 어, 저글링 운영, 그리고 또, 어, 드론 타이밍 기가 막히고 다른 지역 확장하고 뭐 이런, 어, 플레이가 많이 보였기 때문에 마재윤 선수의 주 스타일은 그것이다라는 그런 분석이 있습니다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예, 근데 오늘은 마재윤 스타일로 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롱기누스 투가 되면서 다른 곳 스타팅 포인트를 먹지 않아도, 그러니까 중립 확장을, 아, 먹는다고 하더라도 포커스를 순간적으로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예, 확실히 다른 곳 스타팅 포인트를 반드시 먹어야 된다라는 어떤 부담감에서 저그가 해방된 것이 가장, 아, 롱기누스, 롱기누스에서 저그가 좋아진 그런 부분이라고 했거든요. 마재윤 선수 스스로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 어, 연습을 하는 과정에서 사실 연습에, 연습을 하는 과정도 굉장히 힘들었다고 그럽니다.
예.
어쨌든 테란이 기본 바탕으로서는 좋으니까.
자, 두 선수 링 주위를 빙글빙글 돌면서 서로 탐색전을 하고 있습니다.
예.
spire와 hydralisk를 거의 동시에 올리고 있는 마재윤 선수.
테란에게 고민을 심어주겠다라는 의도죠, 저건.
어, 아카데미가 완성된 지는 좀 되었는데요. 스캔이 좀 늦게 붙어요.
아직 안 붙고 있습니다.
네.
예, 이거는, 어, 에스씨브이를 쉬지 않고 생산하겠다라는 그런 의도, 예, 밖에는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어, 저글링 들어갔어요?
인간이, 예. 오이.
예, 몇 발, 어, barrack 몇 개인지, 아카데미 완성되었는지, 예, 그리고 엔지니어링 베이의 존재까지 확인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가스통, 예.
위쪽에 지금 포barrack인가요? Barrack, 포barrack인가요?
예, 예.
포barrack입니다.
봤어요.
이제
다 봤어요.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예. 포barrack이라는 것이 사실 그렇다면은, 어, 저글링 정찰을 허용하지 않았다면은 저 포barrack에서 나오는 물량, 물량을 뭐 저그 입장에서는 쉽사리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폭발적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예, 그런 점은 좀 아쉽고.
예.
예, 예. 좀 정찰 당한 게, 예.
예.
좀 진영 선수 입장에서는 찝찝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허를 찌르는 공격을 하려고 했었는데, 예.
어디야, 예? 예. 어디서 이러고 또, 참 대단, 마재윤 선수. 들어왔습니다.
네, 예.
일단, 예, 봤고요.
결국 완벽한 수비는 완벽한 정찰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
감으로, 어, 그냥 감으로 자신이 느껴서, 어, 이 타이밍엔 이렇게 방어해야겠다라고 정확히 예측하는 선수 한 명도 없어요.
예.
결국 마재윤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번 엠에스엘이 진영 선수의 전성시대를 예고하는 MSL이 될지.
네. 예.
자, 일단 올라갑니다. 진영 선수 병력 끌고.
예.
압박과 전투 능력, 이것이 정말 발군인 것이 진영수 선수의, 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병력이, 예, 병력이 꽤 있기는 한데, 지금 들이, 아,
sunken 네 개.
음, 예.
들이받기는 좀 부담스러워요. 뮤탈리스크가 곧 뜰 것으로 생각되거든요.
아우, 떴네요.
예. 이거 만약에 진영 선수가, 어, bionic 컨트롤에 자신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막 조금, 예, 들이댔더라면은 지금, 예, 손해를 좀 많이 볼 뻔했습니다.
예. 자, 터렛 공사 시작합니다.
한번, 예, 한번 참은 거 잘했고, 예. 진영수는 이 진출 병력, 그러니까 뮤탈리스크 저 정도 숫자에게 모두 지금 전멸할 만한 그런 병력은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저 병력을 최대한 살려서 추가 확장, 예, 가스 멀티를 무조건 견제해야 됩니다.
예.
진영 스타일을 살려야 돼요.
예.
자, 이거 starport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진영 선수.
아카디아에서 그 조용호 선수를 상대로 보여줬었던 그런 식의, 예, 멀티 견제 능력들. 그리고 바깥쪽에서 저렇게 뮤탈리스크를 물고 늘어지면 본진이 그만큼 안전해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포barrack에서 bionic 병력 꾸준하게 쌓이죠.
이렇게죠.
예.
여기, 자, 확정된, 근데 그쪽으로 갑니까? 일단은 발목을 좀 잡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예. 스캔이 어딘가로 들어갔기 때문에 만약에 열두 시 쪽으로 스캔이 들어갔다면은 진영수 선수 나가 있는 병력들이 파괴하러 바로 달릴 거거든요.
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예.
아, lurker, lurker도 이미 보유돼 있어요.
러커가.
예.
자, 다시 한번 뒤통수 좀 잡습니다.
야, 근데 지금, 지금 메딕이 셋밖에 없는데 stim을, 그러니까 뮤탈리스크가 시야 안에 있으니까 stim을 써야 될 거, 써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
계속 썼거든요? 계속 계속 쓰다 보니까 메딕의 에너지가 떨어졌고, 뮤탈리스크, 예, one shot 막, 예, 쓰리 다이 뭐 이런 식으로 된 겁니다, 지금은.
예.
자, 러커가 또 예상 길목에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고요.
진영수가, 진영수가 힘을 쓸 수 있는 타이밍이 바로 이 타이밍이 아주 최적입니다.
합류됩니다. 예.
그러니까 상대방은 뮤탈리스크고,
어, 그, 뮤탈리스크가 좀 많은데요, 근데?
예.
예, lurker 두 마리 외에는 뮤탈리스크를 모두 생산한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많아요.
예, 포barrack의 어떤 위력을 지금 힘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지금 이 타이밍입니다.
예.
바로 이렇게 테란이 바깥쪽으로 공격을 나가면서도 수비가 되기 때문에 포barrack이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자, lurker 그리고 드론으로 옮겨가기 시작합니다. 우리 비즈니스 차곡차곡.
예. 러커에게 긁힐 때 뮤탈리스크가 도움을 좀 줘서 이쪽 확장기지 살리게 되면은, 자, 들어가는데요.
자, 스캔 뿌리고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는 진영수 선수. 뮤탈리스크가 저 도움을 주는 일단 lurker 잡고 올라갑니다.
야!
위로. 그리고 여기
자, 이게, 예,
진영!
위험하게 됐는데, 예.
이게 포barrack의 위력이죠.
근데 아직 몰라요.
예.
뮤탈리스크가, 예, 끄트머리 끊어주고 끊어주고 이런 플레이가 테란 입장에서 되게 까다롭기 때문에 일단, 예, 묻지마!
예.
hatchery, hatchery는 일단 무조건 깨야 됩니다.
자, 공일업 상태.
hatchery 무조건 깨야 돼요. 이거 자꾸, 예, 커트 당하고 이러면은, 이러는 동안 뭐, 만약 후속병력 나와서 꾸역꾸역 막혀버리면 큰일 납니다.
자, 일부 병력을 뮤탈리스크, 예. 자, hatchery를 일단 공격합니다. 진영수 선수가 마재윤 선수의 추가 확장을 견제하고 있는데 lurker가 burrow 되면서 스캔 동시에 오라고 잡혔어요. 그리고 뒤에서 lurker 다시 옵니다.
예.
아직 hatchery 못 깬 상태.
전투상으로는 지금 진영수 선수가 확실히 이득을 보는 게 맞거든요. 물론 hatchery는 깨야 됩니다만은, 자, 뮤탈리스크 녹았고,
Hatchery 못 깹니까?
아, 스캔, 스캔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진, 예, 예.
예, 지금 스캔.
뒤쪽으로 빠지면서 hatchery를 깨죠.
Hatchery 깨! 일단 돌아서서 hatchery를 공격합니다.
깨, 깨겠는데요?
Hatchery!
깨겠는데요?
깼습니다.
깨겠는데요?
깼습니다.
깨졌어요. 깨졌어요.
자, 진영수.
자, 아래디스를 살짝 깨무는 마재윤 선수의 모습이 카메라 잡힙니다.
그리고, 그리고 병력이 살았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예.
예, hatchery 깨고 lurker 잡아먹고 병력이 살았고 테란은 아직 자원 데미지가 없습니다.
이게,
시위를 계속하고 있어요.
계속 모이고 있습니다. 탱크도 모였고요.
와, barracks 들어오는 거 보십시오. 여섯 개입니다. Barracks 여섯 개, 진영수.
야, 예, 진영수.
자, 진영수가
진짜 아까 그 지나가다가 lurker 한 마리 잡힌 게 진짜 컸어요.
예,
언덕 위에 lurker 두 마리였으면은, 어, 그것을 뚫기가 좀 엄두가 안 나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네.
예,
지나가다가 러커가 딱 잡힌 거. 그러니까 진영수가 그 지역을 잘, 어, 점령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었던 플레이였습니다. 예.
큰일입니다. 큰일이에요. 이쪽 확장기지가 돌아가고 어쨌든 쓰리 가스든 포 가스든 만들어놔야지 하이브 테크의 유닛들이 힘을 받는 거거든요.
그렇죠.
당장은 two 가스이기 때문에 뭐 어쨌든 기본적으로
나와요!
야, 올라오네요.
zergling, zergling lurker는 나오지만 테란은 갖춰진 병력이 나온다라는 게 문제인 거죠.
벌써 나와요. 다 갖춰줘서 벌써 나와요.
아직까지 마재윤 선수는 진영수 선수 건드리지 못했어요. 지금 집을.
예.
발업도 아직 안 됐습니다.
자, 이거를
이게 가스가 제 타이밍에 수급이 안 되었기 때문에, 예.
어, 예.
이걸 어떻게 전술상으로 극복을 해낼까가 정말 문제죠.
기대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예.
자, 일단 올라갑니다. 진영수 선수는.
줄줄이 올라가고 승기를 잡았다 싶었기 때문에 진영수는 하이브 타임까지 그냥 허용 안 합니다.
자, lurker 다수가 일단은 빈집을 좀 노려봅니다만 빈집이 아니에요.
예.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자, 입구가 좁습니다. 들어오기 시도하고 있는,
아, 근데 러, 버, 그 벙커가 이미 지어지고 있고, 예, 이거 쉽지가 않겠는데요.
예, 뺍니다.
예.
여기서도 교전이 벌어지고 있는데
야, 이 정면 병력을 막을 만한 게 병력이 지금 당장은 없어 보입니다.
진영수가 해법으로 나오는 겁니까?
예, 마, 예, 진영수 선수는 뒤쪽으로 돌아가는 마재윤 선수의 병력에 너무 휘둘리지 말고, 자, 지금 전투!
자, 쌈싸먹는 튀어나옵니다.
지금 전투!
그런데 양쪽에서 양쪽에서 defensive 매트릭스 걸리고
앞에 defensive!
아, 이거는 마재윤 선수가, 예,
마재윤 선수가
진영수가 이겼는데요. 지금 병력
엄청나게 손해를 봤는데요.
못 잡았습니다.
예.
못 잡았어요.
근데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뭐냐면요.
지금 투게이트 상태란 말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후속 병력을 그 약간 빈집털이 형태의 공격을 통해서 마재윤이 한번 꺾어줬다라는 겁니다.
예.
만약에 제 타이밍이 올라왔잖아요. 여기서 경기가 끝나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지금 당장도 그렇죠. 러커가 없어요. 러커가 없고 충원 병력이 올라오는데 상대는 탱크를 잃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아홉 시도 발견되고.
아홉 시, 뭐, 아홉 시 지금 끊어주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지금 센터 정면 밀어버리면 진영수가 이기는 겁니다.
네. 올라옵니까? 양쪽 나뉘어서 가네요.
야, 그래도 되죠.
저 지역에 있었던 러커 이미, 예, 이미 죽었죠. 예.
문 열렸어요.
야, 진영수!
체제!
진영수!
진영수가, 진영수 선수가 마재윤 선수를 기다렸다는 듯이 일 년의 트래비스를 다시 한번 잡아내면서 육연승의 신기록은 내 앞에서는 안 된다라고 당당히 온 세상에 알리고 있습니다. 십이 분 사십일 초 만에 혼자 마재윤 선수를.